우리 그룹 사보 오월호가 코롱이라는 한 가족을 테마로 발행됐습니다. 가정의 달을 맞아 한 가족으로 함께 성장하며 새로운 성공을 만들어 나가는 코롱인의 다양한 이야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. 특히 사보 오월호에서는 코롱에서 만나 진짜 가족이 된 코롱 가족들의 이야기를 담았는데요. 회사 선후배에서 이제 곧 새 식구의 가족이 될 일 년차 부부 코롱제약 품질보증 파트 이보람 과장과 품질관리 파트 나다송 사원을 만나볼까요?
서로 이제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어서 이제 서로 어려운 일이 있거나 이럴 때 같이 위로해주고 이런 게 좀 좋은 것 같고요.
이제 두 달 뒤면 아이도 태어나는데 음, 지금처럼 잘 챙겨주면 좋겠고 앞으로도 음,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앞으로 출산할 때까지 몸 건강하게 잘 챙겨서 저희 가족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이외에도 코롱 트랜스포머에서 소개하는 이공일구 코롱 페스티벌 성공 사례, 새아이 아빠의 행복 스토리를 전한 코롱 인더스트리 제조부문 오연구그룹 이용희 책임연구원 등 더불어 살아가는 코롱인의 멋진 스토리와 함께하는 사보 오월호 많이 사랑해주세요.